외로워서 고양이를 기르고 싶다는 당신은 사실 이성에게 상처받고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만한 노력을 하기도 싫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기도 싫어서 그 대안으로 싸고 편하게 기를 수 있는 애완동물을 찾다가 개는 산책도 시켜야 되고 여러모로 번거로우니 고양이를 찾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포이입니다. 여러분들은 고양이 좋아하시나요? 저도 한동안 고양이에 푹 빠져서 입양까지 진지하게 고민했던 적이 있는데요. 최근에 유튜브에서 남녀 심리 관련 영상들을 쭉 찾아보다가 어떤 영상에서 고양이를 기르는 여자는 무조건 걸러라 이런 내용을 봤는데 이게 농담 반 진담 반 같이 한 말인데도 남자로서 이상하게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를 기르는 여자들이 왜 연애 상대로는 인기가 없는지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여성이 고양이에 보이는 과도한 애착과 집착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애완동물을 키우는 이유는 바로 외로움 때문일 텐데요. 문제는 근본적으로 애정결핍이 있는 일부 여성분들이 고양이를 입양하고 나면 마치 자기가 낳은 자식을 기르는 것처럼 지나친 애착관계를 형성하곤 합니다. 아무리 애완동물이 있어도 항상 우선순위는 사람이 돼야 하는데 고양이를 키우는데 집착하는 나머지 사람은 뒷전이 돼버리는 거죠. 당장 유튜브만 찾아봐도 여자친구가 저보다 고양이를 더 챙긴다는 고민 영상, 고양이한테 침대를 뺏긴 남편 같은 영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애완동물에 신경 쓰느라 사람이 뒷전인 모습이 좋게 보이지 않는 거죠. 심지어 내가 고양이를 좋아하는 만큼 타인에게 고양이에 대한 애정을 강요하기도 하는데요. 고양이를 사랑하는 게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그 고양이를 돌보는 과정에서 나 자신을 포함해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피해가 간다면 고양이에 대한 애착이 이미 도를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년 전부터 쭉 논란이 되어온 캣맘 문제도 비슷한 맥락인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건 말건 일단 눈앞에 고양이를 돌보는 게 우선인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길고양이에 대한 피해를 감수해야 되고 길고양이를 반드시 사랑해야 될 의무는 없어요. 내 자식 같은 고양이를 잘 키우려고 남들은 피해를 받아도 상관없다? 사실상 극성스러운 맘충들이랑 다를 바 없는 사고방식이죠. 고양이를 돌본다고 자기 자신은 물론 주변 사람들까지 보이지 않을 정도면 이미 병적인 수준의 고양이 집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고양이를 돌보느라 남자친구나 가족, 지인들까지 뒷전이 될 정도면 그냥 평생 고양이만 키우면서 혼자 사는 게 낫겠죠. 두 번째는 고양이 복지와 경제관념에 대한 문제입니다. 저는 사실상 고양이를 기르냐 마냐의 여부보다 얼마나 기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고양이를 여러 마리 기르는 여자들은 되도록 만나지 않는 게 좋다, 이런 곳에 항상 댓글을 보면 선운선은 고양이를 12마리나 기르는데 40 넘어서 11살을 연하랑 결혼했다. 남자 연예인 누구도 고양이 여러 마리 기르는데 왜 여자만 가지고 난리냐, 이런 댓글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연예인은 돈도 많고 스케줄을 없을 때는 항상 집에만 있으니까 일반인이랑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고양이들도 뛰어놀기 좋은 넓은 집에 하루 종일 혼자 있고 그러면 저라도 애완동물을 여러 마리 입양할 것 같은데, 문제는 대부분의 20, 30대 여성분들이 혼자 살기도 비좁은 집에 고양이들을 두세 마리씩 꾸역꾸역 기른다는 거죠.
Nope.
보통 한 마리를 집에 들였다가 너무 외로워 보인다고 한 마리를 더 입양하거나 불쌍해 보이는 길고양이들까지 입양하다 보면 좁아터진 집이 어느새 고양이 관련 용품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제가 얼마전에 37세 싱글 미혼 여성분의 브이로그를 우연히 봤는데 현재 직업도 수입도 없고 원룸에 사시는데 고양이를 두 마리나 기르시더라고요. 이분이 고양이를 굶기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경제관념이 아예 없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저러다 고양이가 갑자기 아프면 병원비 낼 돈은 있으려나 싶은 생각도 들고 저렇게 좁은 집에 고양이 두 마리가 하루 종일 갇혀있으면 답답하겠다 싶었습니다. 연예인처럼 돈 정말 많이 벌고 넓은 집에 살면서 시간도 많으신 분들 유기묘 여러 마리 입양해서 기르는 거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자기 먹고 살 능력도 제대로 안 되면서 그냥 귀엽고 불쌍하다는 이유로 닥치는 대로 입양하시는 분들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세상에 이런 일이나 동물농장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 사람이 고양이를 막 수십 마리씩 키우면서 쓰레기집처럼 해놓고 사시는 분들이요. 전문 용어로 이분들을 애니멀 호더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미국에서 이루어진 연구에 따르면 애니멀 호더의 성별은 여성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나이든 여성이 여러 마리의 고양이를 기르는 모습은 여러 미디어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기 앞가림도 제대로 못하면서 고양이들을 챙기는 모습이 좋게 보이기는커녕 고양이들을 열악한 환경에 몰아넣고 학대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거죠.
Nope.
저도 고양이를 입양하고 싶은 마음을 접은 게 하루 종일 고양이를 집에 혼자 두기가 너무 미안해서였거든요. 근데 고양이는 혼자서도 잘 논다는 등 넓은 공간이 필요 없다는 등 하면서 그 좁은 원룸 같은데 고양이를 하루 9시간씩 방치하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에 길고양이가 많다는 건 그만큼 버려지는 고양이들도 많다는 건데요. 저는 버려지는 고양이들 대부분 경제적 문제 때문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남녀를 떠나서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분들이 그냥 귀엽다고 고양이를 입양하는 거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내가 동물을 행복하게 길러줄 만한 능력이 있는지 우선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고양이를 핑계로 한 자기관리 소홀과 감정이입 문제입니다. 강아지랑 고양이 사육의 가장 큰 차이점을 묻는다면 바로 산책일 텐데요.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 강아지를 키우시는 여성분들이 상대적으로 활동적이고 생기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다 음침하고 생기가 없다는 게 아니고요.
Nope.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 중에도 유독 고양이를 핑계로 자기관리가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집에서 고양이 돌봐야 한다고 산책, 운동, 외출 이런 거 안 하는 분들 많고요. 당연히 야외 활동량이 적어지면 체력이나 근육량 같은 데 문제가 생기겠죠. 특히 어디까지나 고양이는 애완동물이니까 내가 우선이 되고 고양이는 2순위가 돼야 되는데, 고양이 돌보는데 자식을 키우는 것처럼 큰 사명감과 성취감을 느껴서 막상 본인의 능력 개발이나 자기 개발 같은 건 뒷전는 경우도 있고요.
옷 입는 것도 어차피 고양이 털 묻을 거니까 펑퍼짐하고 저렴한 옷 대충 입고 패션에도 신경 안 쓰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고양이를 기르는 사람들이 다 그렇다라는 건 아닌데 고양이를 핑계로 나의 게으른 삶을 합리화하는 분들도 많다는 거죠. 예전에 만났던 어떤 여성분이 저한테 한 말이 있는데요. 그분은 자기는 다시 태어나면 고양이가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고양이는 뚱뚱해도 귀엽고 집에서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면서요. 그분은 어디 나가서 뭐 하자 누구 만나자고 하면 엄청 귀찮아하고 쉬는 날이면 집에서 고양이들이랑 놀면서 허송세월하고 있는 분이었어요. 이렇게 인간관계도 소홀하고 취미생활도 자기개발도 없이 하루 종일 고양이들이랑만 집에 틀어박혀 있는 분들은 결국 고양이와 자신의 처지를 동일시하는 지경까지 이르는데요. 가끔 고양이가 나한테 신경질을 내고 손톱 자국을 남겨도 내가 고양이를 변함없이 귀여워하고 사랑해주는 것처럼 남자들한테도 이런 사고방식을 강요하기 시작하는 거죠. 너는 왜 내가 고양이를 사랑하고 돌봐주는 것처럼 이렇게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주지 못하니라는 식의 감정이입을 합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해도 날 사랑해줘. 나는 너의 고양이가 되고 싶어. 라는 식으로요. 물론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투정을 받아줄 남자는 아무도 없겠죠.
Nope.
결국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남자들이 고양이를 기르는 여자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자기관리도 안 되고 경제 능력도 없고 건강한 애착관계를 가지고 있지도 않은 여자가 당장 내 외로움을 달랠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무분별하게 고양이를 입양해서 키우는 걸 싫어하는 건데요. 특히 젊은 여성분들이 마치 자기 자식을 낳아서 기르는 것 같은 사명감으로 자기 자신도 잊은 채 고양이한테만 올인하는 모습이 남자들에게는 부정적으로 비춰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고양이를 기르면서도 내 할 일 미루지 않고 열심히 잘하고 이성, 가족, 친구 잘 만나면서 원만하게 사회생활하고 고양이 사육과 내 라이프 스타일의 밸런스를 잘 맞추는 여성분들이라면 동물을 좋아하는 모든 남성분들이 원하는 그런 이상형이 되겠죠. 외로워서 고양이를 기르고 싶다는 당신은 사실 이성에게 상처받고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만한 노력을 하기도 싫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기도 싫어서 그 대안으로 싸고 편하게 기를 수 있는 애완동물을 찾다가 개는 산책도 시켜야 되고 여러모로 번거로우니 고양이를 찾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혹시 외롭다는 이유로 고양이를 입양하려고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고양이 수명이 길어야 10년 정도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결혼하고 자식을 낳아서 기르면 내가 죽을 때까지 보듬어줄 수 있지만 30대 때 외롭다고 고양이를 덜컥 입양해서 정성을 다해 길러본들 고양이가 죽었을 때의 상실감과 10년 후 나이 든 내 모습을 떠올려보면 고양이를 입양하는 것에 더욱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 같아요. 무엇보다 고양이는 하나의 생명이지 당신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도구가 아니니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